음. 자, 백이십구 페이지 단원종합 문제 남은 시간 우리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하면서 절대부등식 마스터하고 끝내자. 그래야 다음 진도 함수 나갈 때 무리 없이 차질 없이. 왜냐면 이제 함수도 우리 이미 다 배웠던 거거든. 근데 이제 이 함수를 집합 어떻게 연관 짓느냐에 대해서 다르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일단 내일은 함수 진도 이제 시작할 거야.
어,
어, <laughs> 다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laughs> 야, 너무 재밌지 않아, 문제가?
문제가 재밌다는 게 말이 돼요?
<clears throat> 아니, 이백오십일 번 이것도 그냥 증명만 하면 되잖아. 기역은 이미 아예 확정적으로 항상 옳다고 할 수가 있지. 니은 디귿은 양변을 제곱하고 하면서 항상 성립하는지만 보여주면 되겠지.
음.
풀면서 익숙해져야 돼. 아우, 이거 뭐 선생님도 풀어주고 싶지만 다 풀어주면 너희들 실력이 안 늘어, 실력이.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좀만 풀고 있어봐요.
아,
다 안 가져왔네.
아, 좆됐다.
비와? 비와. 오야.
어, 어떡해?
어, 나 학원 가야 되는데.
갑자기.
뛰어가면 안 돼.
나 저거 비 안 멈출까?
아니, 멈출 것 같긴 한데.
오늘 비 안 온다 했는데?
그냥 소나기인가 봐.
야, 제발 소나기야. 여기 지금 번둥 치면 좆되는 거야.
번둥? 번개 아니야?
반, 천, 천둥.
쟤 뭐라고요, 방금?
번개랑 천둥이랑
뭔가 이상해가지고.
야, 나 미안. 나 지금 정신이 제 정신이 아니야. 아, 좆됐다.
번둥? 번둥은 또 뭐야?
번개와 천둥의 합성어야. 아, 큰일 났다.
뭐야?
아, 배고파.
음,
초코송이가 있는데 초코송이 먹을까 말까 생각 중이야.
꼬송이?
먹을까?
아니고요. 아, 졸리다.
왜 그러셨어?
응?
그러셨어?
아니, 아니. 그냥 배고파.
어.
거의 티는 안 나는데.
왜, 왜 숨겼어?
배고파가지고 초코송이 먹을래.
아니, 아니 마음대로 먹어도 돼.
아, 그래요?
네, 지금 비 와요.
에? 그러네?
우산 안 가져왔어요.
이거 뭐야, 갑자기 쏟아지네? 쌤도 우산 안 들고 왔는데?
쌤은 늦게 가시지 않아요?
어. 여, 여덟 시까지. 아, 쌤도 이제 대학생일 때 뭐 교수님 수업이 이제 갔다리 갔다리 계속 강의실을 이동해야 되거든.
아, 맞아요.
어. <clears throat> 이제 그중 교수님 한 분 수업이 자기 강의 때는 뭐 마음대로 먹거나 마셔도 괜찮대.
음.
음, 여러분들 뭐 점심시간 뭐 맞추기 힘들죠? 제 강의실에서 뭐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뭐 자유롭게 뭐 먹을 거 들고 와도 돼요 했었어. 그래서 쌤은 다음 그 교수님 수업 때 팝콘이랑 콜라를 들고 갔었거든. 교수님한테 혼났어. 팝콘 영화 보듯이 딱 하고 있으니까 혼났어.
그, 저희 언니 학교에는 교수님이랑 밥 먹는 수업이 있대요.
밥을 먹는 수업이 있어?
네, 밥 먹으면서 학교 얘기를 하는 수업이 있대요. 근데 어느 날 그걸 딱 맞춰, 시간 맞춰 갔는데 교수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교수님이랑 저희 언니랑 와야 되는 사람들 전화를 돌렸대요. 다 밥을 먹고 있어서 다 안 와서 쌤이랑 일 대일로 먹었대요.
아, 진짜 싫다.
이야. 어, 되게 좋지 않아? 교수님한테
처음 보는 교양쌤, 아니 전공쌤이에요. 심지어 사 년 내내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점수 딸 수 있는 기회네.
저희 언니가 아이라 굳이.
막
근데 여기 문제 파트 말고 명제 파트 문제 풀어도 돼요.
왜 절대부등식 보기 싫어?
아니, <laughs> 명제 쉬워서.
명제를 잘 모르겠어?
아니, 명제가 더 쉬워서.
명제가 더 쉬웠어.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천재다, 천재.
아니 그거는 개인 공부할 때 봐야지. 지금 쌤이랑 어려운 거 풀면서 이제 질문 많이 많이 하고 가. 아니 그냥 꺼내놓고 먹지 그냥.
한수.
뭐, 뭐,
아니, 그게 아니라요.
저희 학교에 뭐 팝콘이랑 콜라 들어 갖고 와서 수업하는 애들 많은데.
진짜?
매점에 팔잖아요.
어.
헐, 왜도 있어?
그리고 저희 기숙사 애들은 마스크를 벗고 다니거든요, 학교에서.
음.
너무 익숙해져서.
음. 음.
그러면 대놓고 먹고 있어요.
아, 그니까 이 마스크 좀 어떻게 좀 빨리 벗어던지고 싶다. 수업할 때마다 너무 거슬려. 아, 근데 한편으로는 마스크 때문에 면도를 안 하게 되더라고. 원래 맨날 하루에 한 번씩 면도하거든.
맞아요. 마스크 하면 귀찮아서 잘 안 해요.
요즘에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어.
근데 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하루에 한 번이 일주일이에요?
어. 아, <laughs> 귀찮아. 어, 이거 뭐 막히는 거 없이 다 잘 풀고 있니? 다 딴종이야?
그냥 도대체 고이 거를 저희가 왜 푸는 거죠?
어우. 왜 수민이 왜 이렇게 어? 어? 다 의문을 제기하고 있죠?
문제에서는 물음표를 던집니다.
요거?
네.
어우, 야, 이거 뭐, 뭐 써야 돼?
몰라요.
이거 너무, 이야, 뭐 이거 풀이 방법이 일단 두 개가 보이긴 한다. 뭐 일단 너희들이 접근하기 쉬운 방법을 먼저 보여줄게. 이백오십오 번에 삼 번. A분의 B 더하기 C, B분의 A 더하기 C, C분의 A 더하기 B. 자, 어렵게 보이는데 어렵게 보지 말자. 얘 각각 전개하면 되지. A분의 B, A분의 C, B분의 A, B분의 C, C분의 B, C분의 A로 놔둔 다음에 얘랑 역수인 거 얘랑 짝지어서 산술기하 쓰면 되고, 얘랑 역수인 거 얘랑 짝지어서 상, 산술기하 쓰면 되고, 얘랑 얘랑 산술기하 쓰면 되겠네.
와.
즉, 이 루트 에이비 비에이 이 루트, 어휴, 또 A, C, C, A. 아우, 귀찮다. 약분, 약분, 약분 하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니까 육이 되겠네. 등호는 A랑 B랑 C 때가 성립하겠다. 음. 음, 그래 이 방법으로 풀자. 이게 가장 무난하다. 조합 평균은 안 쓸게.
주주해.
아니, 선생님 밥 먹기 전에 군것질 안 해.
아니, 너무 멀어. 저기. 던져. 받을 수 있어.
야, 유도야 조심해. 너 머리 들면 안 돼.
아유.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요.
예.
아, 또 내일부터 좀 수업할 때 과자 좀 들고 올까? 쌤도 진짜 배고파 죽겠다. 아침을 안 먹었더니. 아, 점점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비 오면 되게 기분 좋지 않아?
이제?
아니요. 저희 학교 조, 이거 엘이디가 고장나갖고 비 오면 깜깜해요.
좀 이따. 저희 비 오면 반에 물 새요.
어, 맞아요. 물이
락앤락 받아놓고서 써도 돼요.
쌤, 저희 계단은 물이 쭈르륵 떨어져갖고 옥상부터 머리 위에 잘 보고 계단 올라가.
진성원이 진짜 야, 교도소래, 교도소.
저 심지어 무슨 과학 실험하러 그나마 신설된 곳에 갔는데 반에 거기도 물이 새는 거예요. 근데 같이 실험 그 보러 온 쌤이 자기는 누수에 너무 익숙하니까 <laughs> 너희는 실험을 해라. 자기는.